창세기 후반에는 두 명의 가나안 교인이 있다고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38장에는 유다라고 하는 야곱의 네 번째 아들이 동생 요셉을 팔아먹은 다음에 아마 죄책감에 시달렸는지 그 야곱의 품을 떠나게 됩니다. 야곱의 품은 당시 유일하게 있었던 구약 교회였죠. 그런 교회를 떠나게 되었다가 나중에 돌아옵니다. 근데 또 한 명의 가나안 교인이 있는데 그는 요셉입니다. 요셉은 형들에게 팔려서 구약 교회를 참 좋아했지만은 억지로 교회를 떠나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떠난 이후에 나중에 요셉이 성공을 했죠. 국무총리가 되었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교회로 돌아오고 싶은 마음이 없었습니다. 사실 요셉도 알고 있었던 것 분명한 거 한 가지는 아브라함 시절부터 내려왔던 영적인 축복은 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이루어질 이스라엘 공동체, 교회를 통해서만 하나님의 축복이 이어질 것을 그는 알았기에 언젠가는 교회에 돌아가야 된다는 것도 또한 알고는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 자신은 없었습니다. 교회를 아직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이 교회가 형들이 과연 얼마나 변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것이 오늘 본문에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14절에 유다가 그의 앞에서 그 땅에 엎드렸다고 나오죠. 그러면서 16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무슨 말을 하오리이까? 하나님이 종들의 죄악을 찾아내셨으니 우리와 이잔이 발견된 자는 다 주의 노예가 되겠나이다. 무슨 말입니까? 죄를 미안하다고만 말하지 않고 사과만 한 것이 아니라 그 죄에 대한 응분의 대가를 치르겠다고, 처벌을 받겠다고, 죄에 대한 책임을 지겠다고 그는 고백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유다의 모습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그는 진정한 회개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변화된 삶, 삶의 변화를 통해서 죄에 대한 책임을 의식을 느끼면서 책임을 지는 회개를 할 뿐만 아니라 거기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 우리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있는 교회가 세상에 죄를 지어놓고 그리고 누군가에게 피해를 입혀놓고 하나님 죄송해요 이렇게 말하는 것이 회개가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그렇게 삶의 변화를 가질 때 가나안 교회는 우리에게 마음을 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가나안 교인이 돌아오려면 유다가 필요합니다. 근데 문제는 누가 유다가 될 것인가 입니다. 10명의 형제들이 다 유다처럼 이렇게 용기 있는 행동을 한 거 아닙니다. 유다가 대표적으로 한 걸음 앞으로 나가서 요셉에게 간청했고 자기 목숨을 내놓겠다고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모든 형제들, 즉 이스라엘 전체가 축복을 받게 되었습니다. 한국교회 전체가 이렇게 하면 좋겠지만 다 그렇게 할 수 없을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 시대에 유다 같은 교회가 필요합니다. 우리 교회도 모두 다 이렇게 할 수는 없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유다를 닮은 유다 같은 용기 있는 한두 명의 성도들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누가 유다가 될 수 있을까요? 그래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를 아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는 나는 절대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그런 은혜의식에 충만한 사람이 유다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어주셨다는 사실을 알 뿐만 아니라 그 그리스도께서 나뿐만 아니라 나와 같은 사람들을 함께 모아 공동체를 이루게 하는 바로 그곳을 예수님이 몸된 교회라고 말씀하시며 그렇게 교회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관심이 있는 이 교회를 소중히 여기며 이 교회의 영광이 나의 영광이라고 믿는 사람들이 유다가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집 나간 가나안 교인들을 돌아오게 해줄 수 있는, 돌아오게 하는 그런 교회, 그런 유다 같은 마음을 가진 그런 성도들이 있는 교회, 그런 교회를 성도 여러분 함께 일구기를 꿈꾸는 그런 아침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